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 셀트리온 헬스케어 40% 65,000원에.
네, 감사합니다. 65,000원이요?
예.
언제 사셨어요?
작년에 샀는데 이렇게 좀 높이 사가지고 계속 이렇게 조금씩 샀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단가가 65,000원 낮춰졌어요.
음, 네.
근데 이게 지난주에도 65,000원 가깝게 와가지고 딱 떨어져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계속 가지고 가도 되는가?
네.
괜찮다고 하는데 자꾸 밀리고 밀리고 그래서.
네. 불안하죠? 불안한 거죠, 그죠?
아니, 불안하지는 않은데 이거 얼마까지 가면 좋겠는가?
그럼 뭐가 걱정될 거 없다. 네. 네. 그러니까 비중을 더 늘린 게 저는 이런 거부터 좀 정리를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내가 비중을 늘린 게 그러니까 떨어져서 이 단가를 좀 낮추려고 한 거지 내가 원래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렇게 40%라는 비중을 살려고 한 건 아니지 않을까요?
예. 네.
그죠?
예.
네, 그러면 최근에 이제 65,000원 매수가까지 왔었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올 거예요.
예, 예.
제가 봤을 때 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서정진 회장, 이 셀트리온을 이끌어왔던 회장이 돌아왔다는 거는 뭔가 내용을 가지고 왔을 거예요.
네. 예, 예. 예, 예.
그냥 오지는 않았을 거예요. 뭐 3사 합병에 대한 이슈라든지, 뭐 일단 기대감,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많아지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아. 예.
그런 게 이제 매수세로 많이 들어올 거예요.
예, 예.
셀트리온에 대한 기대를 많이 하게 되는 거죠. 투자자 입장들이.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직 뭐 흐름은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보이지고 최근에 바닥권에서 매수가 들어온 것도 거래도 좋고요.
예.
그래서 저는 홀딩 하시는데 내가 가지고 가려고 했던 비중을 아닌데 계속 많이 갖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제 생각이 많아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비중만 좀 줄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매수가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한 69,000원, 7만 원대까지는 뭐 우리가 안 보이는 데까지 상상할 필요는 없고요.
예.
그때 가서 또 점검하면 되는 거니까 한 69,000원까지는 일단 홀딩해 보시는 쪽으로 얘기를 드리고요.
예.
흐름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바닥에 전환해서 오는 거니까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작년 4월달, 5월달 이 저점과 이 구간이 우리가 쌍바닥이라는 개념인데 오히려 이 구간이 이제 쌍바닥 개념인 것 같아요.
예. 예.
뭐 N파동이라 해서 올라가는 기술적으로 봐도요.
아.
긴 시간의 어떤 흐름성이었지만 이제서야 셀트리온이 그때 이후에 재차 눌림 이후에 반등을 시도하는 게 아닌가라는 부분이니까요.
예. 아.
뭐 바이오도 이제 사이클이 좀 돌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개별적으로 셀트리온이 좀 움직였다는 점에서 시세가 좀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 69,000원까지는 홀딩 의견 드리되 올라오면은 비중을 좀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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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팔지 말고.
네, 비중 좀 줄여주고 거기서 이제 내가 만족스러운 수익이다라는 거를 미리 준비하세요.
예.
69,000원이 만족스러우면 다 팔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죠? 아, 이 정도에서 하겠다라고 그걸 제가 딱 정해드릴 수 없어요.
예.
제가 정해드린 대로 했는데 안 오면은 또 혼자 고민하실 거거든요.
아. 예.
네, 분명히 그렇게 돼요.
예.
제가 뭐 전문가라고 여기 앉아서 제 의견을 드렸지만 제 의견만 믿고 있다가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또 우리 투자는 내가 직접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데서 굉장히 생각이 많아지게 돼요.
예. 예.
그래서 69,000원이라는 의견 드렸는데 거기서 내가 어떤 매도를 할 건지를 준비를 하고 계세요.
예. 예.
그래야 그때 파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잘 돼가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